오늘도 예쁜 말 실천하는 하루 보내세요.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평범한 30대예요. 여러분, 결혼의 핵심은 바로 시아버지입니다. 시아버지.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? 넘어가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저는 얘랑이랑 통화를 정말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오늘 아침에 뜬금없이 A-로 요약된 통화 기록을 보는데 그런 생각, 아니, 확신이 들더라고요. 아, 정말 이 사람이랑 결혼하면 나 진짜 행복하겠다. 염장 지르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인생이 달려있는 꿀팁이에요. 사람들이 폭삭 속았수다 양관식에 환호하고 90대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예뻐하는 그 다큐 짤 아세요? 그런 거 댓글 보면 나도 이렇게 늙어가고 싶다 이런 댓글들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. 양관식 같은 유니콘, 그리고 이제 이런 할아버지를 봤을 때 이제 뭐가 핵심이냐면 바로 말을 예쁘게 하는 남자를 만나는 겁니다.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고 헤어지는 과정이 그 사연은 제각각 다양하지만 사랑해? 뭐 나 변한 거 뭐 없어? 나 얼만큼 사랑해? 너 변했어. 우리 헤어져. 이 레퍼토리 너무 흔하잖아요. 다들 아시죠? 남자들은 처음에 소개팅하고 썸 탈 때는 그렇게 사랑어를 많이 표현하는데 왜 점점 줄어들고 갑자기 나 원래 그런 거 못하는 사람이고 꼭 말로 해야 아냐며 왜 이렇게 변하는 걸까요? 양관식, 그리고 90살까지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하는 남자를 만나려면 어떻게 우리가 뭘 보고 찾을 수 있는 걸까요? 바로 그 남자의 아버지를 보면 된다. 오늘의 핵심 메시지입니다. 제가 주변 친구들 남편 보면서 알게 된 건데요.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말 함부로 하는 집안의 아들이 여자친구한테 말 예쁘게 할 확률 정말 드물더라고요. 반대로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여보 고마워, 당신 덕분이야 이런 말 자주 하는 집안의 아들은요, 거의 100% 여자한테 말을 예쁘게 해요. 김창옥 쇼 아시죠? 김창옥 선생님이 제 유튜브를 봤는데 결혼은 이런 남자랑 해야 된다라는 주제로 스피치를 하시더라고요. 핵심은 모국어가 훌륭한 남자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모국어가 뭐냐? 아버지로부터 그 모국어를 잘 학습한 남자랑 결혼을 해야 행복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. 즉, 우리 예랑의 사랑어는 대부분 예비 시아버지로 학습된다는 게 핵심입니다. 그래서 저는 저도 그랬고 주변 친구들에게도 결혼 적령기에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 아버지와 아들 관계, 아버지가 어머니와 어떻게 지내시는지를 꼭 확인하라고 합니다. 저희 예비 시아버지는 아직도 어머님께 사랑하는 여보라고 호칭을. <laughs> 혹시 여러분들도 공감하시나요? 연애, 결혼, 30대 일상에 대해 궁금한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제가 같이 고민하고 상담도 해드릴게요. 앞으로 인생의 꿀팁 더 많이 나눠요. 그럼 오늘도 예쁜 말 실천하는 하루 보내세요.